일단 이쪽으로 가보죠 그럼. 자, 됐고요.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뛰어라 뛰어라 무식하게 뛰어라. 근데 뛰는 게 생각만큼 그렇게 빠르지가 않아서 참 미묘하다. 난 점프를 뛰고 싶은데 얘네가 뛰는 거 허락하지, 점프 뛰는 것도 허락하질 않고 중간중간에 뭐야, 왜 이상한 소리가 들려. 어딨어 그 리디아? 어딨어 인간 당나귀? 왜 안 보이지? 인간 당나귀가 안 보입니다. 어디 있는 거야 얘네. 그리고 방금 늑대 소리가 들렸는데, 오씨 놀래라. 오씨 놀래라. 가죽 필요 없어요. 오씨, 갑자기 나타나가지고는 뭐 하는 거야. 그리고 뭔가 익숙한 소리가 들리는데 설마 모기는 아니겠죠? 모기나 파리 같은 건 아니겠지? 그런 거 아니길 빕니다. 레알 아니길 빌어요. 가는 길에 당연히 저런 거는 따다 주고요. 리디아 언제 나오는 거지 진짜로? 으흐, 여기까지 온 김에 저장하죠. 안 오니? 레알 안 오니? 올 생각이 없나? 저건 아무리 봐도 늑대인데 저쪽은 아무리 봐도 거인이 사는 집 같고요. 난 너가 나올 줄 알고 있었지? 한손무기 증가. 나도 레벨이 조금씩 오르는구나. 저기 잘 보면은 거인 있죠. 저기 맘모스도 있고 저기 가운데 있는 거 저거. 저게 작아 보이는데 바로 앞에 가잖아요? 디립다 커요. 네, 한 두세 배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긴 절대로 가면 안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저긴 가지 말아야 돼요. 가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저장 한번 하고 보여드리죠 뭐. 어떻게 되냐면요. 잘 보세요. 일단 얘네들은 건들지 않습니다. 참고로 얘가 일종의 가축이에요. 거의 저 녀석들에겐 가축이에요. 저거 거인 저거 있잖아요. 어? 이제 왔니? 야, 좋은 거 줬더니 도망간 줄 알았다. 저기다가 가만히 있어. 아씨. 안녕 세상. 안되겠다, 안되겠다. 도망, 도망, 도망. 미친. 난 모르겠당. 난 모르겠당.
안녕 세상, 안녕 세상. 난 여기서 도망가겠어. 난 여기서 도망가겠어. 이거 미친 거야. 이건 미친 세상. 오, 저기 싸우네? 그럴 리 없죠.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딴 것도 많으니까 일단 여기서 약간 도망치죠. 다른 길도 많을 거야. 방법도 많을 것이고. 자, 먹을 거 먹고. 여기까지 오면은, 아, 유일한 단점이 저 녀석이 느려. 맞아. 그걸 까먹고 있었다. 이럴 때만 느려. 봐봐. 데미지를 얼마나 줬... 두 배. 두 배인데 이래? 안녕 세상! 엄청 세요. 저 거인이란 녀석들이 미칠듯이 세요. 그냥. 그냥 셉니다. 어딨어? 오이씨, 가까워. 제가 저거 유일하게 쓰러뜨렸던 방법이 하나 있었는데 뭐냐면은 단차 있어가지고 그걸로 도망쳤던 방법이 있었는데. 안녕 세상. 안녕 세상. 오! 오! 얘 못 들어올 거야, 못 들어올 거야, 못 들어올 거야. 아우, 다행이다. 아유, 다행이다. 잉? 저기요? 저기요? 내가 죽나, 너가 죽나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꼼수였어요. 이런 꼼수도 있었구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은신? 아호, 눈앞에 저기 보이는구만. 은신이 되네? 왜지? 안녕 세상. 힘들었다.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여튼 돼. 거인의 발... 곰가죽을 먹었구나. 하여튼 다행히 살았다. 살았다. 다행이다. 비싸 보이는 것만 잔뜩 가져가고요. 잘했어요. 어휴, 큰일 날 뻔했다. 사실은 제가 보여드리려고 한 거는 이게 아니라 공중에 내가 떠서 죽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뭐 하늘의 뜻이 그게 아니라고 하니까, 게임의 신이 그러지 말라고 하시니까 뭐 어쩔 수 없죠 뭐. 살 길은 어디나 있는 법입니다. 역시나.
이렇게 돼서 애완동물의 집사인 거인 한 마리는 잡고, 원래 한 마리만 있는 게 아닐 텐데. 저기 캠프파이어예요. 믿기지 않겠지만 무려 저기 캠프파이어의 모습입니다. 내가 기억하기로는 한 마리만 있었던 게 아니었는데 진짜로? 왜 한 마리밖에 없지? 살짝 걱정되지만 일단 가보자. 어차피 저장해놨으니까 우린 무적이에요. 아니에요. 저거 앞에서 무적 아니에요. 절대. 아, 무적이고 아니고 말고. 최대한 자극하지 않으면서 멀리 돌아갑니다. 여기가 눈보라 휴식처? 맞죠? 딱 보셔도 이건 캠프파이어의 모습이지 집의 모습이 아니죠. 으흠. 쥐를 통째로 굽고 있었네. 매머드 치즈. 매머드 치즈. 매머드 치즈. 소리가 왜 이래? 전문가? 오잉? 잠깐만. 아, CU. CU. 아, CU. 요즘 CU 많이 가고 있지. 오씨, 잠깐만. CU. 이거 다 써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제발, 제발, 때려, 때려, 때려. 아! 아. 전문가는 섬세한 법입니다. 그쵸, 섬세하죠. 영웅구속, 오키토시, 전투도끼, 락핏, 수정 다 쓸 가치가 있다. 그리고
I'm right behind you. I am at your command.
안녕 당나귀야. 여성 당나귀?
I am at your command.
얘한테 불필요한 걸 주도록 하죠. 예를 들어서 좋긴 좋다 이거. 영혼 보석을 채웁니다. 7초 안에 사망하면? 전달하고 검치호랑이. 어우 잔인해라. 그리고 또 줄게 생가죽 주고요. 데이드라 심장을 갖고 있고. 저거 어디다 쓰는 거야 근데? 두개골? 두개골 왜 갖고 있지? 뼈, 드래곤 세트니? 혀도, 아, 드래곤 혀가 꽃의 이름이었구나. 이거 치즈 그릇치고는 겁나 좋은데? 맥주는 맥주잔과 함께.
뭐 됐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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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You lead, I'll follow.
You be the follow. 저 매머드가 반응하면 안 돼요. 사실은 위험해요. 저것도 엄청 세가지고 조심해야 되는 녀석들 중 하나입니다. 누가 봐도 그렇지만. 그게 방금 생각나는데 이거 계속 쓰면은 좀 빨리 가지 않을까요? 이거 하다가 쿨 타임 차면은 아우씨, 프레임 떨어지는 거 봐라. 나는 저 플레이 시간을 줄이고 싶다 진짜. 어, 뭐야 방금. 오씨, 잠깐 뭐야. 오씨 뭐야. 잠깐만, 잠깐만요. 와우. 와우, 잠깐만. 안돼 안돼. 안녕하세요. 와, 저거 엄청 세네 진짜. 여기 뭐 있나요? 안녕하세요. 늦게 오셨네요. 겨울 녀석들, 겨울 저거 뭐시기야, 저기 사는 녀석들 다 이렇게 센가? 야, 여기 있었구나 원래. 자, 계속 쏴줍니다. 내가 딜러가 될 줄이야. 이씨, 이렇게 간단하게 할 것을. 네, 잘하셨어요. 자, 일단 저쪽으로 가지고요. 자, 아까 전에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하실 거예요 아마. 저기까지 어떻게 가지 근데? 어디 있니? 아까 탑이 어디 있었는데? 잠깐, 탑의 위치부터. 아, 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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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멀렸다. 너무 멀렸다. 오, 큰일 날 뻔했다. 아무도 챗 안 하는 게 아니라 아무도 없었어요. 저기까지 가야 돼. 오, 내가 되게 멀리까지 왔었구나. 일단은 마음의 준비하시고. 이게 될까? 되나 보자, 되나 보자. 울림이 없다. 없나, 안 맞나 보다. 저는 그런 소리 한 적 없거든요. 위에까지 가보자. 어떻게 되나 보자. 이게 각도가 있으면은 분명히 맞을 터인데 회춘이라뇨. 그런 거 가지고 회춘시키지 말아주세요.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엄청 멀리 있구나. 일단은 이게 안 맞고. 맞았다. 이게 맞는다고? 자, 도망! 일단 도망, 일단 도망, 일단 도망, 일단 도망! 아까 전에 했던 방식 그대로 갑니다. 제발 살려줘요. 안 봤다. 안 봤다. 이게 될까? 또 맞았어? 맞는네? 잠깐만. 얘 이상한 녀석도 같이 맞춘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기분 탓인가? 매머드 맞췄다. 헐. 나 가죠. 그래도 저기까지만 가면 돼요. 뒤에 늑대 소리가 들리는 것 같지만 기분 탓이겠죠. 늑대는 이제 별로 신경 안 씁니다. 매머드랑 저 녀석들이 문제지. 어딨어 늑대는 또. 여기까지만 들어가면 돼요. 어디서 감히 나한테. 괜찮아요. 이거는 그냥 지금 뭔가 이상한 상태이기 때문에 뭐 답이 없습니다. 일단은 아직까지는. 왜 안 오니? 일거 여기까지 와줬는데. 나왔는데, 아, 저기 있다. 리디 자꾸 죽였고 끝났구나. 그러면 섭섭하죠. 그러면 섭섭하지. 그 멀리서 내가 그걸 해드립니다. 그거를. 아니, 안 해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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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돼. 자, 소심한 방식으로 계속 가죠. 야, 너 어떻게 살았니? 자, 거인이 여기 어디? 와, 빨리 와. 난 너를 믿어요. 안녕, 세상. 뭐 그렇게 사는 거죠. 가가가가가. 예? 근데 이게 왜 은신이 된지 나도 잘 모르겠어. 도대체 이거 어디 은신의 요소가 있죠? 봐봐, 이 은신이 돼. 너 설마 막타? 놀래라, 막타 요정이 되는 줄 알았니? 설마 막타 요정 할 줄을 아니다. 다행이다. 발가락 비싼 것만 뺄게요. 석류석 있네 이번엔.
야, 대화 좀 하자.
I'm right behind you. I am sworn to carry your burdens.
이게 지난번에 안 그랬는데 이번 따라 그래요. 잠깐 좀 그거는 나중에 지켜보도록 하고요. 일단 지금 중요한 건 이거야. 어? 같은 강철 갑옷인데 왜 이게 더 좋아요? 아니 똑같은 거구나. 이거 수직 어떻게 꺼요? 근데 참, 아, 맞아. 내가 이걸 못하고 있는 이유가 끌 줄 몰라요. 안 꺼져. 방법을 모르겠어요. 얘한테 주죠. 그리고 안 꺼져요. 아니, 끄는 그 가죽 그게 없어요. 무엇보다. 자, 데드릭 심장 비싼 건 내가 갖고 있어야지. 두개골, 핀을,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저게 더 비싼데 맥주랑 맥주잔 주고요. 잠깐만요. 자, 이거 됐어.
You lead, I'll follow.
씨, 위험할 때는.